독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출처가 여기에 써있진 않는데요. 6월 27일 ねとらぼ라는 기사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편의점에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제목부터 볼까요? コンビニあるあるのイラストにめっちゃわかると共感殺到。ホットスナックを選ぶときに近くて見づらい。コンビニ는요, 여러분 다 아시죠? コンビニエンスストア의 줄임말이고 일상생활에서는 コンビニエンスストア까지 다 쓰는 일은 오히려 없죠. 편의점이고요. あるある라는 건 있다 있다의 일러스트인데 좀 한국어로는 이렇게 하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우리는 맞아 맞아 그런 일이 있지 있지 나도 그렇지 라는 느낌의 아이치 어떻게 맞장구 같은 거군요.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あるある라고 하면 어떤 이야기를 했을 때 맞아 맞아 나도 그런 일이 있었어 라고 할 때 あるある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나도 있지 그런 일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러스트에 めっちゃわかるめっちゃ라는 거는 원래는 とても 그러니까 매우라는 뜻의 방언이에요. 사투리이고요. 간사이 지방의 사투리인데 최근도 아니죠. 꽤 오래전부터 그냥 전국적으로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사투리니까 절대 쓰면 안 된다 이런 정도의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누구나가 일본인이라면 누구나가 아는 말이니까 めっちゃ 습니다. わかる는요 한자로 써도 되고요. 여기서는 히라가나로 썼네요. わかる 알다라는 뜻이죠. 안다, めっちゃわかる라는 건 매우 알다 이런 거보다는 좀 아, 진짜로 알 것 같아. 정말 나 공감해. 나 이해되잖아. 라는 뉘앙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이해된다 라는 공감, 共感이죠. 殺到라는 건 쇄도하다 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비난이 쇄도하다, 공감의 목소리가 쇄도하다 이런 표현 쓰죠. 그래서 쇄도고요. ホットスナック, ホット라는 건 핫이죠. 그래서 뜨거운 スナック라는 거는 과자는 아니고요. 그러니까 간식거리, 주전부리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요즘엔 편의점에 가시면 많이 볼 수 있죠. 그 계산대 옆에 아주 따뜻하진 않지만 좀 따뜻하게 항상 보관하는 그런 이제 케이스 안에서 파는 너겟이나 핫도그나 이런 것들을 말하겠죠. 그래서 뜨거운 간식거리, 따뜻한 간식거리를 選ぶ 선택하다, 고르다이죠. 그래서 고를 때에 대해 近く는요, 近い라는 이형용사에서 가까이로 부사처럼 사용해 주시면 되는데 近く 플러스 で이면요, 가까이에서 가까이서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見づらい, づらい는요, 동사의 ます형 플러스 づらい라고 쓰시면 뭐뭐 하기 어렵다, 뭐뭐 하기 힘들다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요거 잘 쓰는 표현이니까 알아두시고요. 원래 つらい 괴롭다인데요. 단어와 단어가 합쳐지면 뒤에 오는 단어 땡땡 붙는다고 했죠. 붙을 수 있는 글자라면 땡땡 붙습니다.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コンビニでホットスナックを買うときに近くで見づらい. 여기는 앞에 나왔던 거 대부분 그대로 반복하고 있죠. 편의점에서 장소 플러스 조사되는 어디 어디에서이죠. 특히나 조사되는 사용 용도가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잘 알아두시면 좋죠. 호토스나크 따뜻한 간식거리를 買うときに買う 사다죠. 時に 때에 살 때에 近くで 가까이에서 見づらい 보기 힘들다, 보기 어렵다, 보기 불편하다, 보기 껄끄럽다 이런 표현 다 됩니다. そんなあるあるなシチュエーションを描いたイラストが共感を呼んでいます. 그러한 あるあるな 있을 법한 정도로 해석하시면 좋겠죠. 있을 법한, 누구에게나 있을 법한 시츄에이션 상황이죠. 状況도 괜찮지만 일본 사람들 가타카나 좋아합니다. 시츄에이션이죠. 장음 처리해 주시고요. を描く인데요. く描く 구구는 이에서 플러스 た. 그죠? 구구는 이. 그래서 描いた 그렸다, 일러스트가 그린 일러스트가 共感を呼ぶ 여러분 요거 숙어처럼 외워주세요. 共感を呼ぶ 공감을 불러일으키다 라는 뜻입니다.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呼んでいる,呼んでいます. 그렇죠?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イラストレーターのベニサケさんが投稿したイラストは、レジ横のホットスナックのケースを遠くから見ている女の子が描かれています. 일러스터이죠. 일러스터인. 제가 지금 베니자케라고 읽었던 게 왜냐하면 베니자케가 원래 그 붉은 연어이거든요. 아마 거기서 따온 그 필명 같은 거인가 봐요. 그래서 베니사케라고 하네요. 사케도 붉은색 사케 자체가 연어거든요. 그래서 합쳐져서 베니자케라고 있는데 여기서는 베니사케라고 있습니다. 필명처럼 쓰고 있나 봐요. 베니사케 씨가 投稿라는 건요, 투고인데요. 우리나라는 투고를 어떤 고발, 고소 이런 거 몰래 뭔가를 신고할 때 투고라는 말을 많이 쓰죠. 또는 옛날 신문 기사를 투고하다라는 표현도 쓰기는 했어요. 일본에서는 지금도 여전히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인데요. 투고라고 하면 한국어에서는 좀 어색해요. 업로드 또는 게시하다, 글을 게시하다라는 표현 쓰잖아요. 나 게시판에 글을 썼어. 이런 표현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베니사케 씨가 업로드한, 게시한, 올린 일러스트는 レジ는 계산대죠. 계산대 요거 옆이죠. 요거노 계산대 옆. 같은 개체가 아니기 때문에 隣 쓰시면 レジ隣 안 됩니다. ホットスナック 따뜻한 간식거리의 케이스인데요. 이 の는 항상 해석할 때 좀 한국어로는 풀어주시는 게 훨씬 좋아요. 따뜻한 간식거리가 들어있는 케이스를 遠い에서 온 거죠. 너 멀리, から 멀리에서 見ている 보고 있는 女の子입니다. 女 별로 좋은 표현 아닙니다. 女の子,女の人가 좋습니다. 여자 아이가 또는 여자가, 우리나라 그냥 여자가 해도 괜찮죠? 여자가 描かれています. 이 문장 플러스 지금 이 원고에서는요, 굉장히 수동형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描く인데요. 1그룹이니까 아단으로 바꿔서 れる 붙여주셔야겠죠. 描かれる 그려지다. 여자아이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죠? 여자아이는 그림이기 때문에 본인이 뭔가 그리거나 할 수는 없죠. 그래서 수동적으로 見ている女の子が描かれています. 멀리서 보고 있는 여자아이의 그림이 있습니다. 또는 여자아이가 그려져 있습니다. 다 되겠죠. ホットスナックが買いたいけど店員からお決まりの方からどうぞって言われたくないので遠くから何があるか確認している女の子という説明も添えられています. 그래서 보시면 여기도 수동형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따뜻한 간식을 사고 싶다예요. 여러분 가는 가나 이 간데 여기 たい가 있죠. たい가 붙으면 을로 해석을 하셔야겠죠. 반대로 을를이지만 たい가 붙었을 때는 을를을 오가 아닌 가로 조사를 사용해 주셔야겠죠. 을를일 때만입니다. 무엇 무엇은 갖고 싶다라고 하시면 은는이기 때문에 가 쓰시면 안 되겠죠. 따뜻한 간식을 사고 싶 けど는요. 가랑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사고 싶지만, 사고 싶은데 店員から 점원으로부터 점원이 お決まり決まり라는 거는 決まる 결정하다에서 온 건데요. 동사를 마지막 글자를 2단으로 바꿔주면 명사처럼 쓸 수 있습니다. 결정하다의 명사는 뭘까요? 결정이겠죠? 그래서 を는 고객이 선택하는 거니까 を를 붙여준 거예요. 그래서 결정하신 분부터 가다. 분부터 아니면 결정이 되신 분부터 라는 거죠. 이렇게 아니면 우리나라에서 이럴 땐 결정이란 표현 안 하죠. 계산하실 분부터 아니면 뭐 메뉴 정하신 분부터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결정하신 분부터 どうぞ, どうぞ는 뭐 일본에서는 굉장히 다양하게 쓰이죠. 뭔가를 권할 때입니다. 그래서 한국어로 하면 뭐 먼저 계산하실 분부터 오세요. 뭐 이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って라는 건 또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言われたくない 여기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言う 말하다인데요. 1그룹이니까 아단이지만 아 안 되죠. 이 아 아니죠. 아단으로 바꿀 때 대부분 이와로 바꿉니다. 言われる 말해어지다. 그죠? 수동형입니다. 여기서 이 수동형으로 바꾸면 2그룹으로 변화돼요. 바꾸면 변화합니다, 여러분. 1그룹은 계속 1그룹인 게 아니고요. 항상 마지막에 우리가 행했던 항상 마지막에 우리가 만든 변형 그 형태로 그룹을 나누셔야 합니다. る 앞에 れ 왔으니까 2그룹 됩니다. 그래서 たい 붙이죠. 言われたい인데 たい의 부정형 이 형용사의 부정은 くない죠. 그래서 言われたくない입니다. ので 말하여지고 싶지 않기 때문에 이상하죠. 그래서 한국어로 할 때는요. 점원이 뭔가 결정하신 분들부터 계산하실 분부터 오세요 라는 말을 하는 걸 듣고 싶지 않아서 그런 말을 듣고 싶지 않아서 그 사람이 그런 말 하는 것이 싫어서 라고 조금 의역을 해야겠죠. 그 다음에 뭐뭐이기 때문에가요. ので가 있고요. から가 있습니다. 두 개의 차이는요. から는 조금 주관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ので는 객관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그리고 주관적, 객관적이라는 것이 어렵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여러분들 좀 공식적인 자리에서는 ので를 써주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言われたくないので遠くから 멀리서부터 何가 무엇이 あるか 그죠? 무엇이 있는지 確認している 확인하고 있는 女の子 여자, 아이, 뭐 여자, 사람, 여학생, 뭐 지금 여기에는 그림이 없지만 그 기사 그림에는 여학생이 교복 같은 걸 입고 있어요. 그래서 여학생 또 이유라는 또 이유라고 하는 説明죠. 説明모 설명도 添える는요 덧붙이다, 첨부하다 라는 뜻인데 添えられる잖아요. 이것도 수동입니다. 덧붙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설명이 덧붙여져 있습니다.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ホットスナックのケースはレジ横に置かれているので、近くで見ていると店員さんの目に留まりやすく、また場所によってはレジ待ちをしていると思われてしまうことも。 뜨거운 간식이 들어있는 케이스는 레지, 그죠? 계산대 옆에 置く는 두단데요. 이거 역시 또 수동이죠. 아단으로 바꿔서 れる 붙였습니다. 置かれる인데 ている 붙였죠. 置かれている 놓여져 있다. ので 놓여져 있기 때문에 近くで 가까이에서 見ている 보고 있다. 또 가정이죠. 보고 있으면, 보고 있자면 점원에 目に留まる 외워둡시다. 숙어입니다. 目に留まる는요. 눈이 거기에 멈춰 있는 거거든요. 눈길을 잡는 거거든요. 그래서 눈길을 사로잡다, 눈이 눈에 띄다 이런 표현이라고 쓰시면 되고요. 止まる의 ます형은 止まります, 止まります니까 止まり죠. ます형 플러스 やすい는요. ます형 플러스 辛い랑 반대말입니다. 그래서 뭐뭐 하기 쉽다라는 뜻입니다. 뭐뭐 하기 편하다, 뭐뭐 하기 쉽다. 그래서 점원의 눈에 띄기 쉬워서 부사처럼 써주겠죠. 安くまた 또 場所는 장소죠. による 뭐뭐에 따라 뭐뭐에 의해서 뭐뭐에 따라서는 レジ待ち. 여러분 땡땡에다가 待ち 동사에다가 待ち 써주시면 뭐뭐를 기다린다 라는 뜻이에요. 기다림 명사처럼 써주셔야 되고요. 우리 어떨 때는 waiting 이라는 표현으로도 좀 잘 맞아 떨어져요. 항상 맞는 건 아니지만 여기서는 뭐 근데 계산을 waiting 한다고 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그냥 뭐 계산을 기다리고 있는 계산의 순서를 기다리고 있는 をしている 또 思われる 또 수동 나왔죠. 思われる 생각이 되어지다죠. 생각되어지는 してしまう 생각되어져 버리다 라는 뜻이에요. てしまう는 뭐뭐 해 버리다고요. て형에다가 しまう 붙이면 되는데요. 동사의 て형에 しまう 붙이면 뭐뭐 해 버리다예요.
그런데 한국어의 뭐뭐해 버리다랑은 좀 뉘앙스가 다릅니다. 한국은 좀 안 좋은 일을 당했다, 당해버려서 라는 경우에 뭐뭐 해버리다라는 표현은 안 쓰진 않지만 많지 않아요. 우리는 오히려 해치우다, 내가 정말 하고 싶지 않았던 것들을 끝내버렸다 라는 경우에 뭐뭐 해버렸다라고 쓰거든요. 그런데 일본어는 내가 원치 않은 일을 당해버렸어. 나는 雨に降られてしまった. 내가 비를 맞아버렸어. 이런 식으로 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와 뭐뭐 해버리다의 용법이 좀 다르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고요. 것도 일도 땡땡땡이죠. 일도 있었다. 結果遠くから見ることに 결과적으로 結果的に 쓰는데 그냥 結果 그 결과 遠くから 멀리서부터 見る 보다 ことに에서 동사의 종지형이라고 하죠. 見ることに見ましたことに 종지형 했어요. 근데 반말체에 쓰는 게 제일 좀 반말체에 쓰는 게 더 자연스럽긴 하는데 그냥 종지형에 다 씁니다. 종지형에 ことに 쓰면 뭐뭐 하기로 하다 라는 뜻이에요. ことにする. 우리 그때 책에서 한번 배웠었죠. 目玉焼きにする 뭐뭐로 하다. 그래서 보기로 하다입니다. 그래서 この状況には共感をする人も多く、わかりみしかない。レジ付近のものに用があるときに店員が少し身構えて変な空気になるのつらい。めっちゃわかるし、声かけられたら決まってないのにレジ行って適当に選んじゃう。と同意をする声が多く寄せられています。 좀 길죠? 이 상황에는 공감을 하는 사람도 多く多인데 부사처럼 많고 요거 외워둘게요. わかりみしかない라는 건요. 굉장히 의심할 여지가 없다. 굉장히 공감한다. 그런 뜻인데 한국어로는 좀 그렇게 해석하면 어색하죠. 그래서 대박 공감, 완전 공감 뭐 이런 뜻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わかりみしかない. レジ付近 부근이란 뜻인데요. 付近은 안 쓰진 않지만 近く라던가 뭐 周り라던가 이런 표현들을 좀 더 좋아하고요. 付近도 안 쓰진 않지만 한자어 일본 사람들 자주 쓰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계산대 근처에 物に 근처에 있는 물건에 많이 있죠. 뭐 껌이라던가 뭐 초콜릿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그 계산대 옆에 있잖아요. 그래서 物 무슨 물건입니다. 물건의 상품에 用がある 요것도 외워둘게요. 용건이 있다, 용무가 있다, 볼일이 있다.
물건에 볼 일이 있을 때에 여기서는 좀 볼 일이 있을 때지만 의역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계산대 옆에 있는 물건을 보려고 할 때 그것을 사고 싶을 때 점원이 조금 身構える는요. 身는 몸이에요. 構える는 약간 태세를 갖추다라는 뜻이에요. 몸의 태세를 갖춘 거니까 준비하고 있는 것 같처럼 내가 계산을 하려고 뭔가 자세를 가다듬는 듯한 느낌이겠죠. 점원이 조금 뭔가 자세를 취하는 듯해서 変な 극히 이상한 空気 공기 になる 공기가 되는 것 辛い 괴롭다거든요. 이상하죠. 이상한 공기가 뭘까요? 일본에서는 空気를 공기라고도 하지만 분위기라고 해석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空気読めない 공기를 못 읽는다 라는 뜻이 뭘까요? 그죠? 분위기 파악 못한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変な 이상한 분위기가 되는 것은 괴롭다. 네, 이상한 분위기 괜찮고요. 아니면 점원이 조금 계산할 자세를 취해서 어색한 분위기가 되는 것이 괴롭다 또는 불편한 상황이 되는 것이 괴롭다. 이런 식으로 의역해도 괜찮겠죠. めっちゃわかるし 진짜 이해가 되고 그래서 종지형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특히나 존댓말이죠. 대인행고 정중어에도 많이 붙습니다. 네, わかりますし도 괜찮고 わかるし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정말 대화 공감하고 뭐뭐하고 라는 뜻입니다. 声をかける는 말을 걸다인데요. 목소리지만 声をかける 외워둘게요. 말을 걸다. 근데 かけられる니까 말을 걸을 당하는 거죠. 그래서 점원이 나에게 말을 걸면 따라 가정법이죠. 말을 걸며 決まっていない가 원래 맞는데 회화체여서 이 생략된 거죠. 결정되지 않았는데 이렇게 하시면 좀 어색하죠. 그래서 정한 게 없는데 살려고 뭘 정하지 않았는데 のに 뭐뭐인데 レジ때 그래서 계산대에 가서 適当に 적당하게 대충이란 뜻이에요. 진짜 적당할 때도 適当고요. 적당이라는 게 대충이잖아요. 그래서 대충이라는 뜻도 많이 씁니다. 選んじゃう,選んでしまう의 회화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뭐 해버린다. 불편하니까 내가 당한 거예요. 별로 원치 않은 일을 당한 거죠. 왜냐하면 난 진짜 계산할 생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てしまう가 나오는 겁니다. 調べ는 원래 약간 내 노려보다 이런 건데 여기 왜 붙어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조금 패스합시다. 또 라고 同意 그죠? 동의하는 声が多く 목소리가 니죠. 뒤에 많이 寄せられる. 네, 声が寄せられる라는 寄せる는요. 붙다, 가까이 오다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목소리가 가까이 온다 무슨 뜻일까요? 그죠? 그런 의견들이 들려온다. 그런 의견들이 들어오고 있다 라는 뜻으로 声が寄せられる 많이 씁니다. 그래서 多く 많이 있습니다. 동의하는 목소리가 좋고요. 의견이 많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네, また 또 遠くから 멀리서부터 見ていてもても 뭐뭐 해도죠. 보고 있어도 並んでいると 네, 여기서는 뭐뭐 하면이 아니고요. 뭐뭐 한 것으로, 그죠? 줄 서 있는 것으로 勘違い는요. 착각한 거예요. 틀렸다기보다 이거는 착각입니다. 착각한 お客さんが 고객이 손님이 後ろ 뒤죠. 後ろに 뒤에 並ぶ 줄 서다 ことも 일도 점점점 그런 일도 있대요. 그죠? 예, 逆に近づくレジ前を通り過ぎるときに見るなどの方法を使うという人やコーヒーやタバコでも似た状況になるというコメントも見られました。逆に여기 반대로란 뜻인데요. 여기서 반대로 近づく 가까이 가다란 뜻입니다. 가까이 가다. 반대로 가까이 간다. 괜찮죠? 아니면 오히려 가까이 간다. レジ前요. 계산대 앞을 通り過ぎる 마스형 플러스 過ぎる는요. 너무 뭐뭐하다, 지나치게 뭐뭐하다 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상하게 通る가 붙으면 이거는 너무 너무 지나가다 이상하죠? 그래서 지나쳐가다 라는 뜻이에요. 지나쳐가다. 그래서 지나쳐갈 때에 見る 본다. 나도 등이죠. 등의 방법을 使う 사용하다 という라고 하는 人 사람이 사람이나 이런 뜻이죠. 커피나 タバコ 담배죠. でも라도 에서도 似た状況似た는 비슷하다 닮았다예요. 비슷한 상황 になる 상황이 된다. 비슷한 상황이 있다라고 하시면 되겠죠. という라고 하는 コメント는요. 코멘트죠. 뭐 말인데 인터넷상에서는 댓글을 コメント라고 많이 합니다. 댓글도 見られ 이거는 여기서는 수동이 아니라 여기서는 가능형이죠. 見られ 볼 수 있었다. 그죠? 볼 수 있었다. 그래서 コメントも見られました. 그래서 수동과 가능형은 구분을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댓글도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여기서는 이번에는 좀 문법적으로 단어도 단어지만 문법적으로 수동형이 좀 많았거든요. 그리고 のでから 구분하시는 법 알아두시면 좋고요. 가정법인 とたら도 구분을 해드리고 싶었는데 여기에서 하기엔 좀 내용이 너무 방대해서 나중에 한번 정리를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독해 열심히 해서 다시 한국어 제가 적어서 드리면 다시 일본어로 번역해서 저 주시면 피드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